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 메이플 상태가 메롱이라서 다들 로스트아크를 찍먹하는 분들이 많은데 저도 현재 로아를 즐기고 있는 상태입니다. 서버는 처음 들어오니까 추천으로 아브렐슈드가 있어서 여기로 했는데 사람이 많은 서버는 아닌가봐요. 옛날에 메이플에서 노바랑 아케인 추천 서버 맨 위에 떴던 거 생각나네요. 물론 로아는 거래소나 파티 같은 시스템은 월드 통합이라서 문제가 전혀 없다고 합니다. 일단 시끄러우니까 배경음악부터 끄고 시작하죠. 원래는 남캐로 하려 했다가 여캐가 진짜 너무 예뻐서 이렇게 여캐로 다시 만들고 시작했어요. 지금 점핑과 익스프레스 이벤트를 하는 중인데 메이플로 따지면 약간 테라버닝 같은 이벤트인가봐요. 근데 찾아보니까 처음 플레이하는 유저라면 일 렙부터 플레이하면서 게임에 대한 이해와 스토리 연출을 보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 들어서 차근차근 일 렙부터 스토리 진행 중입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죠.
호들갑 떨 필요 없어. 난 괜찮아.
왕자님 피가.
괜찮대도 조금 긁힌 것뿐이야.
이런, 조금만 참으세요. 길레아 마함라카 베하그바 레올메이오 마임.
내가 왜 그랬을까? 대체 왜 군대에 지원한 걸까?
어?
제게 다시 한번 기회를.
아, 괜찮아. 괜찮다고. 꽤 힘들 텐데 좀 쉬는 게 좋지 않겠어? 어차피 너에게 기대하는 게 없으니까. 아, 꽤나 힘이 넘치잖아. 하지만 아직 부족해. 음, 이 정도로 더 강한 영혼이 필요할 것 같고.